자, 유하 반갑습니다. 하비입니다. 이번에 또 정보 몇 가지를 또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바로 넘어가서 정보를 보죠. 이번에 애니메이션 지금 2기? 3기인가 방영해서 이전에 엑시아 스킨을 팔았는데 이번에 다시 이제 서리 속의 죽음 패키지 요게 같이 나온다고 합니다. 뭐 가드첸 스킨이랑 이제 뭐 저런 것들, 이게 아마 말레권인 걸로 알고 있어요. 특별 채용 특훈 장치랑 이게 이정에 찍는 게 아니라 이정의 1레벨을 이정의 말렙으로 바꿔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가 10연차권 요렇게 팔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28일부터 판다고 하네요. 자, 중요한 거. 자, 이번에 조만간 나올 티폰 이벤트 관련 정보 일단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자, 티폰 이벤트는 미니 스토리 이벤트입니다. 티폰 이벤트로 열리는 맵을 통해서 총 18개의 돌을 얻을 수 있고, 미니 스토리 이벤트로 이철 장치가 파밍이 가능하지만 미니 이벤트는 파밍 효율이 정말 안 좋죠. 이철과 장치 파밍 이벤트는 다음에 중섭 4.5주년 비비안나 비루토사 이벤트로 이철 27, 장치 36의 효율로 파밍이 가능하다 라고 하네요. 이벤트 상점이 또 존재하는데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파밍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는데 상점은 어떻게 털어먹습니까? 라는 질문이 따라올 것입니다. 미니 스토리 이벤트 상점 구매 제한은 굳이 이벤트 스테이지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돌던 일반 스테이지를 돌던 소모된 이성에 맞게 파밍이 된다. 이벤트 스테이지와 효율이 똑같다고 합니다. 일단 무조건 털어먹어야죠. 상점 파밍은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엠브리엘 스킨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오퍼레이터가 육성 티폰이랑 산탈라, 얘네 둘이가 이제 그거죠. 그 중요한 게 여기에 또 한 명 더 있습니다. 걔 이름 뭐였지? 발라퀸? 3위 로그라이크 출시한 발라퀸이라는 오퍼도 나오는데 요 세 명에 관한 오퍼 정보는 제가 조만간에 또 추천편 영상 만들 거니까 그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 오픈하면은 신규 스킨 4종이랑 복각 스킨 3종이 판매된다. 자, 배포 스킨은 아까 말했던 엠브리엘, 사일라우 비주악스 스테인리스는 전부 다 18돌, 복각 스킨은 지마 수르트 손즈. 뭐 수르트는 최근에 라이브 2D 스킨 나와서 살 일은 없겠죠. 대충 이런 느낌. 배포 스킨인데 뭐 퀄리티는 나쁘지 않죠. 이펙트 변경은 없음. 변경된 건가? 아, 파란색으로 바뀐 건가? 사일라는 대충 이런 느낌.
이 스킨이 조금 얘기가 몇 개 있지 않았나? <laughs> 대사랑 좀 안 어울린다고. <laughs> 이거 비너스. 화려하긴 해. 이펙트가 잘 보이긴 하네. 비즈왁스 스킨은 요런 느낌. 쓰는 사람 뭐 거의 없죠. 근데 잘 뽑히긴 했다. 일단 저는 살 듯. 이 스킬. 일러스트는 요런 느낌. 아까 봤나? 잘 뽑히긴 했어요. 아, 마참네 드디어. <laughs> 근데 하필 왜 수영복이야? 개인적으로는 좀 수영복은 좀 그런데 잘 뽑히긴 했는데 다른 컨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삼스 터렛이 이쁘긴 하죠. 아, 난 이런 컨셉 별로 안 원했어. 아니, 저 마법의 소라고동이냐고. 저거 뭔데 저거. <laughs>
오, 마법의 소라고동이시여.
가만히 있어.
아니, 무기 봐 저거. <laughs> 맨 처음에 진짜 소라고동인 줄 알았어. 삼스. 에이, 이런 큐티 큐티한 거 말고 좀 와일드한 거 좀 내줘야지. 어? 잠깐만요. 지금 여기서 훔이 보이는데요. 이게 아마 이 스킬이겠죠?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규 모듈이 적용됩니다. 6-1 기수 모듈 이제 나온다고 하죠. 기수 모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썼을 때 전방에 있는 오퍼레이터 저지수 플러스 1, 체력 플러스 100, 방어력, 이건 스탯 상승이고, 이게 핵심이지. 근데 솔직히 머틀 빼고는 나머지 구식이긴 합니다. 사일라 같은 경우에는 고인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올릴 수는 있겠다만 일반적인 유저 입장으로 봤을 때는 너무 아까워요 이거.
그냥 머틀만 2, 3레벨? 어차피 데이터칩 많이 안 먹으니까. 가성비는 1레벨. 저는 아마 머틀만 1레벨 찍고 나머지는 데이터칩 아끼려고 안 올리지 않을까. 안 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데이터칩 하나 먹고 전방에 저지수 플러스 1? 혹여나 또 쓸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해. 2, 3레벨은 좀 이제 과투자인 것 같긴 한데 1레벨까지는 뭐 나름 나쁘지 않을 수도. 그 다음 팬텀 모듈. 아, Y 모듈 이거 뭐 좋다 좋다 얘기하던데 안 써요. 팬텀은. 헬라그 안 쓰죠. 티폰은 3레벨 달아줘야죠. 산탈라 모듈은 이제 배치 코스트 감소에 얘도 좀 눈여겨볼 거 없고. 그러면 티폰 모듈 3레벨, 그 다음에 머틀 정도는 눈여겨볼 만하다. 일단 얘가 주인공. 티폰은 모듈 3레벨 강추드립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게 이번 3위 이벤트, 그 이벤트 이름 뭐더라? 뭐 여튼간 티폰 나오는 미니 이벤트는 이렇게 됩니다. 또 이제 조만간 아마 3위 로그라이크도 같이 나올 건데 3위 롱라에 대해서도 좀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정보는 여기까지니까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자, 이번 정보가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 자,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컷!